인터페이스 기초. 지금 하고 있는 건 다 기초예요. 아직 응용은 나가지 않은 거야. 이런 문법이 있다 까지만 하고 있는 거예요. 스펠링 맞나? 인터페이스. 좀 설득력 있는 예가 돼야 되는데 아까 건 좀 설득력이 있었다고 생각하거든? 버추얼에 대해서 설명할 때. 자식에서 따로 구현하는 인터페이스는 이런 녀석입니다. 이걸 뭐라고 할까? 뭐 퀘스트 볼게요. 아유, Fight Unit라는 애가 있어요. 또 똑같죠? int at 뭐 이런 식의 인터페이스를 구현해 놨다고 쳐볼게요. 아니, 함수를. 또 물려주겠죠. 자식들한테. 뭐 NPC도 싸울 수 있다고 치고 Fight Unit 물려받았다고 쳐요. 근데 NPC랑 플레이어는 이런 거야. 대화가, 이거 맞나요? <gasps> 이런 기능이 있어야 돼. 토크. 대화. 대화를 하기 위해서 퀘스트를 뭐 진행하거나 그러려면 대화라는 기능이 있어야 돼. NPC도 뭐야? 이러면 이것도 뭐야? 상속 내리기 딱 좋은 거죠. 둘 다 뭐가 필요해? 대화가 필요해. 하지만 제가 상속에 대해서 말할 때 어떤 말을 하지 않았나요? 네? 네. 그러면 이게 된다는 얘기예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여기에다 이렇게 놔가지고 이런 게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야. 아, 그런데 막, 네. 안 되죠. 두 개 못 받으니까 그냥 심플해요, 문법적으로. 하지만 그래서 만들어진 건 또 이런 문법입니다. 자, 이건 함수의 형태만 물려줄 수 있는, 이 인터페이스란 또 사용자 정의 자료형인데, 함수를 일단 첫 번째, 마치 여기까지 보면 또 클래스랑 비슷하죠. 열고 어떤 자료형을 선언하는 거예요. enum은 완전히 상수만 선언하기 위한 전용이라는 문법인 걸 알고 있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 네. 멤버 변수. 뭐라고 해요? 인터페이스는 필드를 포함할 수 없습니다. 멤버 변수를 안에 넣을 순 없어. 인터페이스는. 자, 안에 요건 됐죠? 함수를 뭐만 구현했어요? 딱 보니까. 선언만 해놨죠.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내용 만들 수 있나? 인터페이스 멤버에는 뭘 할 수 없다? 뭐라고 해요? 정의를 사용할 수 없다.
그 다음 private. 또 뭐라고 할까요? private을 쓸 수 없어요. 무조건 public이야. 여기 이렇게 하면. 자, 그러면 이걸 누구야? 퀘스트 진행에 필요한 건 몬스터는 싸우기만 하죠? 자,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내려주게 되면 인터페이스는 함수 구현을 강제할 수 있어요. 네. 함수 구현을 강제하는 게 무슨 이득이 있느냐? 상속과 비슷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Fight unit를 상속받은 애들은 보장이 되는 게 있어. 우리 여기 아까 overriding이나 이런 거 봤을 때 fight unit에는 데미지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어떤 게 보장돼? 데미지가 있다는 사실 자체가 보장되죠. Fight unit는 모두 데미지를 가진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거야. 무조건 뭐예요? 있어. 데미지라는 게 있어야. 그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싸울 수 있는 거잖아. Fight unit들끼리는. 함수의 구현을 강제한다는 건 정말 강력한 이점이에요. 왜? 그걸 상속받거나 그런 애들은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 무조건 호출할 수 있다는 게 되죠. 즉 몬스터도 데미지를 호출할 수 있고 플레이어도 데미지를 호출할 수 있어. 그럼 인터페이스가 이걸 넣었을 때 보면 talk라는 인터페이스 멤버를 구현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함수를 무조건 뭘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구현해 줄, 아, public이 아니래. 무조건 public이라고 했죠. 이런 애들은. 쓸 거니까 이렇게 받았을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해주면 어때요? 그러면 이거는 어떤 증명이 될 수 있어? 퀘스트 유닛을 상속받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포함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건 명확하지 않다고 칠게요. 인터페이스는 상속이라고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상속의 개념보다는 포함의 개념이다.
저는 지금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까먹었거든요. 저도 어떤 정의를 내렸는데 이걸. 핵심은 뭐야? 지금 에러가 안 나게 할 방법, 아니, 이게 무슨 장점이 있냐야. Quest unit를 이렇게 상속이라고 말합시다. 일단은 저는. 치면 나는 무조건 뭘 구현해야 돼? TALK를 구현해야 돼. 당연히 다른 함수 구현해 놓으면 그것도 다 구현해 줘야 돼요. 이 말 이해되세요? 여기에다 내가 talk? 아니 event 뭐 이런 거 이런 걸 구현했으면 갑자기 또 에러 나기 시작해. 왜? 뭐도 구현해야 된다는 거야, 이제. 이벤트라는 것도 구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 이해되세요? 자, 무조건 뭐가 있을 거야, 얘네 둘한테는. Talk랑 이벤트는 있을 거라는 게 첫 번째로. 되죠? 뭐가 돼? 보장이 돼. 그러면 여기에서 talk. 어떻게 돼요? 들어가시죠. 뭐가 들어가죠? NPC는 NPC일 뿐이죠. Quest unit는 아니잖아. 이것도 무슨 캐스팅이에요? 즉, 얘도 자료형으로 보고 그 대신 얘는 실체가 없어요. 이런 건 할 수 없다는 거야. 에? 어우, 씨, 깜짝 놀랐네. 되는 줄 알고. 이건 할 수 없어. 네. 왜 얘는 실체가 있어요? 안에 멤버 변수나 이런 걸 가질 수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실제 내용은 없고 뭐만 물려주는 애야. 너는 이걸 구현해야 돼. 무조건. 여기까지만 해주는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상속받은 애들은 얘가 될 순 있어요. 이렇게. 받기만 할 수 있다는 거죠. 만들어질 순 없어도 받기만 할 수 있어. 그러면 이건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아이고. 얘는 토크는 무조건 가지고 있겠죠. 그 대신 얘는 데미지 가지고 있을까요? 데미지는 누구 거였어요? Fight unit 거니까 될 리가 없지. 얘는 자기가 구현해 놓은 여기까지만 알고 있는 거예요. Quest unit들은 모두 다 토크가 있어, 모두 다 이벤트가 있어까지만 알고 있는 거야. 그 대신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멤버 변수가 없죠? 네. 멤버 변수가 없으니까 동시 여러 개를 상속받을 수 있어요. 상속받았는데 또 줄 수 있어. 내용도 없고 뭣도 없죠? 얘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뭐가 되는 거야? 여러 개를 넣어줘도 충돌이라는 게 생기지 않아요. 다중상속이란 여러 언어에서 지원을 하는데 가장 문제점이 되는 부분은 이거예요. Fight unit 만들고 뭐 skill unit이라는 걸 만들었어. 이런 경우요. 왜 다중상속을 기피하는지 알겠죠? 만약 다중상속이 된다고 치면 skill unit이랑 fight unit을 동시에 받았어요. 이 AT는 누구 걸 써야 돼? 이러니까 다중상속을 없앴어, C샵에서는. 그냥 이것만 봐도 알겠죠? 두 개의 클래스를 동시에 상속받을 수 있다고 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저번에 말했던 이름이랑 막 이런 것들이 겹친다는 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그런데 함수만큼은 overloading, overriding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그 대신 이런 건 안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quest unit 2 이래놨어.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아무 이상 없네. 네, 아무 이상 없죠. 상관없지. 어찌됐건 토크는 얘가 알아서 구현해야 되잖아. 어찌됐건 토크는 하나잖아요. 같은 이름의 함수가 있다고 해서 문제가 돼요? 안 되죠. 퀘스트 2로 쓰면 그래도 자기가 구현한 토크가 호출될 뿐이고, 이벤트도 뭐야? 자기가 구현한 이벤트가 호출될 뿐이잖아요. 이름이 겹치는 게 문제도 안 돼. 그러니까 몇백 개, 아니 몇백 개 <laughs> 받을 일은 없겠지만 무조건 받을 수 있어요. 그럼으로 해서 보장이 돼. 어떤 게 보장이 돼? 토크와 이벤트는 있을 것이다 라는 게 보장이 돼. 그러니까 자료형이 될 수 있는 거야, 얘는.
아이고. NPC도 뭘 할 수 있어? talk가 있어, 이렇게. 플레이어도 뭐가 돼요? Quest unit가 될 수 있죠. 무조건 구현해주니까 한 통속이라는 느낌이요. 한 통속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걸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오늘은. 이 인터페이스도 추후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때 쓰느냐? 아니면 유니티를 하게 되죠. 유니티를 하게 되거나 그러면 거기서도 인터페이스가 나와요. 그 사람들이 인터페이스로 구현해 놨어. 어떤 걸 할 때. 왜 구현했을까는 그때 가보면 또 알아요. 아, 이럴 때는 정말 이 사람들이, 즉 유니티 만든 사람들은 여러분들보다 어때요? 좀 더 오래, 뛰어나다고는 말할 수 없어도 오랜 시간 동안 프로그래밍을 해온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인터페이스를 쓰거나 virtual을 쓰거나 이런 걸 썼다면 그래야 그렇게 구현하는 걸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때 인터페이스다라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인터페이스의 특징 뭐야? 함수의 선언만 놓고 그걸 상속받는 애들은 뭐야? 무조건 그걸 구현해 줘야만 한다. 까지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아직 overriding도 끝나지 않았고 인터페이스도 끝나진 않았어요. 내일 그 내용들은 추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은 할게요.